네, 제육 회 태백산배 동호인 족구대회 네, 초청 육십 대부입니다. 원주 실버 대 삼척 술비, 술비팀 대 실버팀. 네, 가까운 쪽 붉은색 유니폼이 삼척 술비입니다. 네, 노란색 유니폼 원주 실버. 아, 동해 해동의 공격수군요. 네, 육십 대부. 음, 삼척 술비팀. 어. 네, 비가 좀 내렸습니다. 네. 지금은 그쳤지만 아침에 비가 좀 내렸죠.
강릉시, 예, 제가, 제가, 제가 들어가 볼게요.
예, 정보 좀.
눈앞이 아닌데 태백시 축구 협회를
가입이 안 돼서
이게 다음, 다음 카페에서, 카페 하시나요?
예,
카페에서 한번 좀 가보시겠습니다. 거기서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아, 아, 카페를 해서.
그런 식으로. 음, 그래서 거기서 태백 족구 협회를
다음으로 적어야 돼요. 아직까지 연합회도 있을 거예요.
<laughs> 많더라고요.
예,
아, 원래 협회로 바뀌면 이제
이제는 바뀌었어요. 작년.
이게 안 되네.
와,
태백시 족구협회.
안 나오나요?
아, 시간 봐야겠다.
다음에 지금 나오는데.
이 시간이 오 분 내일 오고 잠시 모집을 해야
네.
시장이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서울이고 성남, 성남 장수 최이수 씨 따라 예, 감독으로 왔죠.
아, 성남에서. 제 있으시죠?
육십 대.
장소도 개호, 개호 알려드려요.
모집 예방공약 정책으로.
와.
음.
네.
네, 제육 회 태백산배 동호인 족구대회입니다. 여기 장소는 태백시 고원 일 구장, 네, 인조잔디구장이죠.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네, 육십 대부 경기. 네, 여기에 고원, 고원 레저 휴양도시를 홍보하기 위해서 네, 여기 태백산배 동호인 족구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벌써 육 개째네요. 네, 토일 양일간에 걸쳐 펼쳐지는 태백산배 족구대회입니다. 네, 여기에 육십 대부, 자, 육십 대부 팀이 동해다산, 원주 용수골, 원주 실버, 삼척 술비, 네, 성남 장수, 장수클럽, 영월서강, 네, 요런 팀들이 펼쳐지는 육십 대부 경기 오늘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육십 대부 형님들이 구력이 좋고죠. 네, 파워도 네, 오십 대 못지 않습니다. 네, 요번에 슈퍼 오닝배 올해죠. 지난달에 열린 슈퍼 오닝배에서 전국 일 위를 한 팀의 공격수가 보입니다. 어, 수비수도, 네, 수비수도 그렇군요. 이 서브 넣는 형님도 동해해동. 네, 세타도 긴가요? 네, 이런 팀들. 어, 그리고 제가 그날 봤는데, 네, 자수비를 막고 멀리 팀볼을, 네, 저 고대윤, 저 공격수 형님이 쫓아가서 오버헤드 킥으로 해서 상대편 코트를 넘기는, 와, 그걸 보면서 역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육십삼 번 김대윤. 네, 대단하더군요. 족구가 기술 파워에다가 투혼까지 합쳐진다면 멋진 스포츠가 되죠. 네, 저렇게 피하기도 잘합니다. 피하는 것도 점수죠. 다이렉트로 맞으면 또, 네, 발이나 머리 외에 맞으면 이 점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잘 피해야 됩니다. 네, 족구 백인 클럽에서 봤습니다. 피하는 것도 기술이다. 어, 묵직한데 저게 바로 서브 득점으로 이어지죠. 저 발등 무시 서브. 네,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최강부 서브와 같은 속도를 발합니다. 수비수들이 힘든 날, 반면에 공격수는 때리면 최강부 볼이 됩니다. 너무나 좋죠? 네, 지금 십이 대 사입니다. 네, 예선 첫 경기라고 하지만, 네, 십삼 대 사. 지금 팔 분. 네, 팔 분인데, 예, 요번엔 잘 받았어요. 네, 수비수들 적응 금방 하죠. 요번에는 우수비가, 아, 못 받았습니다. 저거는 왼발 안축으로 주면 좋았는데, 어, 오른발 발등으로, 네, 하는군요. 역시 오른발잡이들 또 발등 서브를 잘 넣는 금순용. 네, 우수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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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죠? 제가 집중을 못했습니다. 아웃이었나요? 네, 서브 넣습니다. 낮고 가볍게. 네, 자수비가 잘 잡았지만 코트 안에 못 넣었어요. 자, 밀어줬어요. 쭉 밀어주고 날려주고 살짝. 네, 오케이. 자, 앉아주는 저런 플레이. 쭉 토스 좋죠? 오, 다이렉트.
자, 발날 발등 페인트, 김 페인트 성공. 일 세트는 십오 대 사로 삼척 술비가 이깁니다. 자, 공격의 공을 읽는 분이 있을까? 오십삼 번. 자, 빠진 공수도 역할을 하면서 자, 수비의 이 플레이에 이어서 다시 태백산. 이번에 공격수, 오, 자수비 잘 받았어요. 역시 전문 자수비. 공격수들이 자수비하면 저절로 먹힙니다. 그렇죠? 네. 태백샤크. 심판 감독은 아웃 선언을 원했지만 저건 심판이 보는 각도의 위치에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심판이 필요한 거죠. 십이 대 십일. 아, 잔디밭의 특성을 잘 활용했습니다. 저런 페인트와 짧은 연타는 바운딩이 안 되기 때문에 수비하는 측에서 받기 어려워요. 십삼 대 십일. 쭉 길게 이번에 좋은 가운데 가운데 오픈 쪽으로 치우쳤죠. 역회전 페인트 아니고 B팀인데 네, 아웃. 십삼 대 십이. 일 세트 끝나죠. 자, 세트 포인트. 일반부 일반부 사십 대부, 오십 대부, 육십 대부인데
그래서 추워서 그런 거지.
아, 이거 옷도 안 가네.
예. 작년 우승팀 아니야?
아유.
이번에도 우승할 것 같아. 몇 센티가 안 나왔어 다들. 바람만 안 불면 바람이 실실 또 불났네.
흐리고.
내가 이거 올 때 나올 때 항상 있잖아. 여분으로 한 여름에도 그렇고.
본부석, 본부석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일 저해 이일일사, 칠일 저해 이일일사 차주 되시는 분 이동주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칠일 저해 이일일사 이동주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니저님한테 잠바 하나 갖고 오시라 그래야겠다. 너무 추워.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수중전입니다. 자, 이 세트는 십오 대 오로 삼척 술비팀이 원주 실버팀을 이깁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